성지순례는 종교적 의무를 수행하거나 신앙을 고취하기 위해 성지를 차례로 방문하여 예배를 드리는 여행을 말합니다. 천주교 신자들은 캐톨릭 종교의 본산 바티칸 시국을 순례합니다. 성서의 배경이 되는 이탈리아 로마와 인근 여러 나라들의 성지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을 순례합니다. 국내의 카톨릭 성지는 전국에 걸쳐 총 백육십칠 곳의 성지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충청남도 당진에 있는 솔매 성지는 한국 최초의 천주교 신부인 김대건 신부를 기리는 성지입니다. 경기도 광주에는 한국 천주교의 신앙운동의 최초 본거지인 천진암 성지가 있습니다. 충청남도 서산시 해미에는 조선 후기 천주교 박해 때 천여 명의 천주교인이 순교한 해미 성지가 있습니다. 나는 카톨릭 신심단체인 레지오 마리의 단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유월 우리 레지오 마리의 단원들은 성지 순례를 다녀왔습니다. 충청남도 부여의 삽티 성지와 금산의 진산성지로 순례를 다녀왔습니다. 삽티 성지는 병인박해 당시 순교한 성황석두 루카 시신이 안장된 곳입니다.
찬미하오리다.
그 군중을 보고 유다인들은 시기심으로 가득 차 모독하는 말을 하며 바오로의 말을 반박하였다. 찬미 노래 불러라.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되어 진리를 깨달으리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나를 알고 한양으로 붙잡혔다.
신부님은 박해시대 신앙선조들의 삶을 강론하셨습니다.
그때 당시 서울의 한양은 고종 임금님의 결혼식을 앞두고 있었어요. 당시 무당들이
아니 나는 그냥
한 시까지 해.
응.
한 시까지 깎으면 다 깎을게 저거.
그러니까 잠깐 잠깐 먹고 하자고요.
어? 그래. 미사 후 우리는 십자가의 길 주변 벌초 작업 봉사를 했습니다. 오른쪽에 사도 요한이 동굴 속으로 있는 거. 황석정이네. 진산성지는 한국 천주교회 최초로 피의 증거자가 태어난 계기가 된 진산사건이 일어난 곳입니다. 자, 날 좋다. 성지순례를 왔어요. 우리는 순교자들의 유해 앞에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제단에는 윤지충 바오로, 권상연 야고보, 윤지연 프란치스코 순교자의 유해가 안치되어 있습니다.
찍어요? 예. 이야. 나도. 우리는 성전에서 십자가의 길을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앙선조들이 걸었던 순례의 길을 걸었습니다. 장태산 휴양림에서 진산성지교회까지 순례길은 오 점 칠 킬로미터인데 우리는 교회에서 출발하여 약 삼 점 칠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
땅을 쳐다보고 하셨나 봐.
우리가 순례를 시작했을 때 도중에 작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아, 이쪽에, 이쪽, 요, 요, 피 닦여야 되겠다. 이쪽, 여기. 팔도 그렇네. 팔, 그거 잠깐만 대지 마세요.
팔, 팔 여기? 여기를 왜 그래, 이거를?
응?
여기도.
팔순이 넘은 부단장님이 나무에 머리를 부딪혀 넘어지셨습니다.
가을롱. 출발. 여기에 꽝 부딪혔어.
아니, 그렇게 세게 나고 있었어.
다친 부단장님은 차로 돌아가고 우리 넷은 걸어서 순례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묵주기도를 하며 순례를 계속했습니다.
응. 구백 미터 남았어.
아무것도 아니야.
위로 올라갈수록 물줄기가 약해져. 이 흙 속으로 들어가네. 자갈 속으로. 와. 와.
이게 일이 아니야. 술래, 술래.
카메라, 카메라 보조기사까지 해서 이거.
우리는 성전으로부터 이 점 이 킬로미터 지점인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마근데미제 영 점 오 킬로미터.
저기까지 가야 돼.
오백 미터 가야 되네, 그지?
응, 응.
이쪽으로 가면 전망, 전망대가 있고, 전망 데크가 있고. 아, 우리가 이 점 이 킬로미터 온 거네. 진산성지로부터 왔으니까.
빨리 왔어, 우리.
자, 마근데미제로 갑시다. 영 점 오 킬로미터. 저 밑에서?
어, 출발 안 하고.
어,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우리는 간식을 먹으며 잠시 휴식을 취했습니다.
아이고, 리스미가.
I love you. 가는 것 같아. I love you.
자, 갑시다. 출발.
나 몰라.
이제 내려가는 거야.
근데 저번에 내가 지날 때 내려, 내려갈 때 지났잖아, 오히려.
이제 순례의 길은 아래쪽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조심해야, 그럼.
응, 맞아.
내려가는 근육이 틀리니까.
그러니까 내려갈 때도 똑같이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야.
어, 어, 조심해야 돼. 성지순례 유래비 영 점 구 킬로미터. 댐을 막았네.
여기부터 순례길은 평지로 변했습니다.
온 거야, 이제? 다 온 거야? 어?
나무가 뽑혀서 내려왔네요. 나무가 그냥. 아, 이 집이 있네. 자, 인적이 있습니다. 아유, 청바지를 입고 왔더니 아유, 힘드네요. 야, 이 산속에 마을이 있네요. 어? 장안, 진산, 성지순례길. 현위치가 성지순례 유래비네. 성지순례 유래비가 장태산 휴양림에서 한 중간 정도 된, 중간은 안 되네요. 한 삼분의 일 지점에 성지순례 유래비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넘어온 데가 막은 대미째를 넘어서 유해가 모셔진 곳 진산 성지성당까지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구일 날 세웠나 봐요. 장안 진산 성지순례길 유래. 아, 여기서부터 진산 성지까지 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여기서부터 장태산 자연휴양림까지 이 점 육 킬로미터, 진산 성지까지는 삼 점 칠 킬로미터. 아, 이거 아주 고즈넉하니 마을이 그렇네요. 펜션들이 있네요, 여기. 아, 아, 냄새가 진짜 상큼합니다. 밤꽃 냄새.
자동차로 이동한 단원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괜찮으세요, 부단장님? 예? 괜찮아?
피나요?
피가 안 멎어?
아, 여기는 좀 파였는가 봐.
파였어? 꼬맬 건 아니고. 아, 좀 파졌네. 예.
우리는 장태산 휴양림을 떠나 만년동 성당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레지오 마리아의 단원들은 함께 친교를 나누었습니다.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날 세상은 오염되고 유혹으로 가득 차 있어 참된 신앙인으로 살아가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전기, 자동차, 휴대폰이 없이 공해가 없었던 시대에 살던 우리 신앙 선조들은 참으로 순수하고 깨끗한 신앙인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성지순례는 신앙 선조들의 삶을 조명해보고 오늘 우리의 삶을 반추해보며 그분들의 순수하고 완전한 신앙에서 배우고 신앙심을 북돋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날의 순교자들처럼 만일 하느님의 이름으로 당장 제 목을 베라고 한다면 과연 나는 순종할 수 있을까? 시청 감사합니다.